한조각 케이크 레슨 레슨. 상부근요. <clears throat> 상부근에 안 지나가는 분들이 이게 지금 커플러로 용접했네, 플랜지 쪽에.
예, 예. 예, 예.
이 지나가는 부분은 지나가고 안 지나가는 부분은 커플러 용접해가지고 철근을 바로 플랜지에 용접했네, 그지?
예, 지나가고. 예, 예. 예, 예.
이 커플러는 무슨 커플러지? 이지 커플러입니까?
아, 그 나사형 그냥 커플러입니다.
예. 나사형이죠.
돌려보지.
예.
아, 이거는 가공해가 오네, 그죠?
예, 예, 가공된 상태로 옵니다.
하고 이제 이 캡을
예, 다음 판에 캡 벗기고 그 위에 다시 커플러 오는 걸로.
다시 넣네요.
예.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 커플러네, 그죠?
예, 예.
예, 이십오 밀리미터
와,
원터, 예, 터치 커플.
원터치 커플러입니다.
원터치면 그냥 바로 집어넣는 거네.
예, 예, 예.
예, 바로 쭉 뽑아 놓는,
바로 집어.
예.
나사스는 아까 가공을 안 하고,
예, 그거하고 틀린 겁니다.
예, 예.
예. 아, 가공, 이 정도 되네, 그죠?
예, 좀 크기가 막 크지.
굴레요. 아, 이게 하나당 얼마지?
이게 한
팔천 원요. 아, 만 원 정도 안 하나요?
팔천 더 한데. 만 원 정도 합니다.
네.
예, 예.
자, 이번 시간에는 커플러 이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C O U P. 음, 커플러. 자, 우리가 철근을 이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철근을 이렇게 했으면 이 철근과 이 철근을 이어쓰죠. 그래서 이거를 보통 겹침이음, 보통 B급 인장 이음 길이를 하면 이 친구가 두 개가 한 부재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겹침 이음 길이가 B급 인장 이음, 뭐, 뭐 각 응력마다 다른데요. 이 두 가지가 이렇게 겹쳐가 이으면 이것을 하나로 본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겹침 이음을 하는 방법 첫 번째 이음을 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 커플러 이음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커플러 하는 이음은 음, 이 철근과 이 철근을 맞대어서 요새 예, 용접 압접하는 방법이 있지만, 음, 잠깐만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압접하지 않고 기계적 이음이라고 그러죠. 이런 장치를, 이런 커플러라고 합니다. 이 안에 비어져 있죠.
이 친구에다 이거를 그대로 탁 꼽는 방법, 이렇게 꼽아서 쓰는 방법, 이거를 우리가 커플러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용접하는 방법도 있죠. 용접, 이거를 압접이라 그러죠. 압접이라는데 요즘에는 압접을 어, 응력, 그 모가지 부분에, 모가지라 말은 기둥, 기둥을 봤을 때 보가 있고, 그죠? 요거를 하나 육분의 일이죠. 육 등분 하죠, 요새. 육 등분 했을 때 요 모가지 부분, 이 응력, 이 가장 큰 부분, 이 부분에는 압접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으려면 중앙부에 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겹침 이음도 여기 못하고, 현재 기준에서는 대부분 다 중앙부에서 커플러, 커플러 이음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플러 이음은 이쪽에서 가능하고요. 응력 중심대, 그러니까 이게 응력이 가장 큰 부분에도 가능하고요. 중앙부도 가능하고, 지금 에, 이 빗금친 이 구간에, 이 구간은 하중을 가장 많이 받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는 반드시 커플러를 하게 되어 있고, 겹침 이음은 못하게 됐습니다. 겹침 이음, 그 다음에 압접, 이거를 못하게 됐습니다. 어느 구간에서는 왜 못하게 되어 있냐? 이 구간에 대해서, 이 구간에 대해서 응력이 가장 큰 부분에서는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유념하시고요. 이번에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커플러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커플러는 바로 꼽아서 시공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회전시켜서 이 철근을 이렇게 가공을 합니다. 가공을 해서 그 회전시켜서 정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이 커플러 몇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뭐 이지 커플러, 그 다음에 우리 국산 커플러가 있습니다. 제품의 사양 같은 경우 보시면 이 철근의 깊이 어느 정도 깊이가 되는데 L, 만약에 십삼 밀리미터부터 지금 몇, 몇 가지 나옵니까? 삼십오 밀리미터까지 다 제품이 생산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에 십삼 밀리미터는 백십일, 음, 그 다음에 십육 밀리미터는 백이십삼, 이 길이가 그랬습니다. 백이십삼. 그러니까 이 나누기 하니까 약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제품이 나온다라고 보면 됩니다. 디테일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네. 두 번째로 어, A, B, C, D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D 타입 이렇게 생긴 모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디 원 타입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모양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그 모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제작사에 그 필요한 부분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특수한 케이스인데요. 용접용, 잘 읽어보세요. 용접용 정착용 커플러라 해가지고 이것은 어떨 때 쓰냐면 이 부분 잘 보세요. 이 부분, 이 부분이 A천강의 플랜지 쪽입니다. 이 부분을 용접을 여기다 다 합니다. 이 커플러를 반쪽만 이렇게 용접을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철근은 여기서 다 꼽는 거죠. 이거는 저, 저희 동영상에 나옵니다. 자, 이, 이, 이 부분이 보통 철판인데, 철판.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서 생기는지 여기다, 자, 왜, 얘가 왜 필요한지 한번 볼게요. 자, 에스알씨 기둥을 이렇게 보통 시공을 하다 보면 요 에스알씨 보에, 아, 기둥이죠. 기둥에 음, 동영상에 나옵니다. 철근이 이렇게, 철근이, 상부 철근이 이렇게 지나가는 데는 지나갈 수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 플랜지 막혀버리죠. 이렇게 얘는 지나가죠. 예, 지나가 버립니다. 이 막히는 부분은 어떻게 이게 정착이 될 거냐. 통상은 우리가 요 플레이트를 대서 용접, 이렇게 플레이트를 이렇게 이만큼 미리 만들어 와서 여기다 철근을 이렇게 용접을 했어요. 이렇게 철근을 용접을 하다 보니까 용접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요즘에 쓰는 방법은 요 커플러를 여기다가 미리 시공을 합니다. 이렇게 반쪽의 커플러를 이렇게 시공을 하고 동영상에 나옵니다. 여기다가 어, 철근을 바로 탁 꼽습니다. 이렇게 탁 꼽는 거죠. 이거를 어, 용접용 정착용 커플러라고 합니다. 용접용 정착용 커플러 이렇게 부릅니다. 예. 태양이 맺혀서 지금 태양이 커튼 좀 내려야 되겠네요. 자, 아시겠죠? 용접용 정착용 커플러라 부릅니다. 이것은 에스알씨, 에스알씨 기둥과 에스알씨 포였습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부분을. 자, 에스알씨 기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에스알씨고 내부 철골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에스알씨니까 철근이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런데 여기에 알씨보가 이렇게, 뭐 물론 여기 후프가 이렇게 돌아가겠죠. 음. 알씨보가 이렇게 분다 칩시다. 자, 알씨보가 상부 철근이 이렇게 가는데 이쪽에 정착을 하려면 이쪽으로 상부 철근이 이렇게 가면 관계없어요. 여기 정착을 하면 되죠. 구십 도 정착. 이 상부 주근이 오다가 얘한테 막힌다는 거죠. 정착을 하려면 이쪽밖에 못하는데 이게 엘디에이치라 부르죠. 우리가 콘크리트 시간에 배웠습니다. 엘디에이치. 엘디에이치가 부족하니까 정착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해서 상부, 어, 주근이 제대로 정착이 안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옛날에 쓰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 부분을 철판을 대서 뭐 용접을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요즘에 쓰는 방법은 아, 용접 정착용 커플러를 이렇게 여기다가 미리 상부 주근이 통과되는 부분, 막히는 부분에 이렇게 미리 하나를 이렇게 커플러를 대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탁 정착을 하고 아까 갈 수, 지나갈 수, 정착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서 정착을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철골보와 알씨의 철근이 만나는 부분에 정착이 안 이루어지는, 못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어, 용접, 이게 뭡니까? 용접 정착용 커플러를 쓴다. 이렇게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부분 이해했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이해했죠? 예. 그 다음에 이 커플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체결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체결 방법은 첫 번째 일반적인 이음입니다. 일반적인 이음은 어, 이 철근을 이렇게 가공해 갑니다. 가공. 이 가공하는데 돈이 들죠. 그래서 이 가공해서 나사선 가공을 해서 돌려가지고 끼워 넣는 게 사실 조금 힘듭니다. 이런 것은 어, 실제 현장에서 쓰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이제 이지 커플러를 그 바로 꼽는 공법도 있어요. 그래서 각 사마다 다 그러한 커플러들이 나오니까 편한 것을 사서 쓰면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철 구조물에 이음할 경우 용접용 커플러를 쓴다. 이 보시면 그림이 잘 나와 있네요. 용접, 이 커플러를 H형강 용접을 하고 철근은 여기 있네요. 철근은 이렇게 바로 탁 꼽는 거죠. 이렇게 철근, 철근 바로 꼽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필요한 것은 이제 철근이 어떠한 부재에 이렇게 연결, 연결 시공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는 안에다 정착용 커플러를 미리 콘크리트 속에 묻어두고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거는 정확한 위치를 할 때, 위치에 보조근이 갈 때 필요한 건데 주로 많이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커플러를 쓰는데 철근의 직경이 다르다. 저 위에 있는 철근 직경이 이십이 밀리미터고 밑에 있는 철근의 직경이 십구 밀리미터다. 이럴 때 아, 여기 지금 그림은 좀 반대로 됐네요. 십구 밀리미터고 이게 이십이 밀리미터다. 그러면 밑에는 직경이 크고 이 작죠, 그죠? 그래서 커플러도 마찬가지로 위에는 작고 밑에는 큰 직경을 가진 이경, 그러니까 이경, 직경이 다를 이, 다리를 했습니다. 다른 철근이 직경을 이었을 때 쓰는 철근, 이렇게 커플러로 쓰는 겁니다. 음, 지금 제가 소개하는 커플러인데 웰시스라는 커플러인데요. 이게 뭐, 어, 저도 좀 쓰는 커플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웰시스로 검색해서 유튜브에 보시면 시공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은 주문해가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안에 보시면 커플러를 갖다 해부해 보면 이 바깥쪽 안쪽에 나사형 소켓, 그 다음에 뭡니까? 나사선, 그 다음에 스프링, 그 다음에 조인트, 이렇게 조인트, 스프링, sealing, 그 다음에 jaw, 턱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body, 몸체로 이루어져 있는 커플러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의사항 한번 볼까요? 웰시스 쪽의 커플러인데요. 그래서 입구 내경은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약간 공차가 있다는 거고요. 음, 최대치 공차가 항상 있기 때문에 음, 에프아이 육천, 육천의 고강도 철근일 경우에는 이십구 점 사 밀리미터까지 생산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확인하고 쓰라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철근을 자르다 보면 여기 이 부분이 또 튀어나오죠. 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가공을 절삭을 하게 되면 이쪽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죠. 휨. 이렇게 되면 커플러가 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가공을 하고 이렇게 가공을 해서, 어, 절단면이 이렇게 맨들하게 만든 후에 그 커플러를 체결해야 아주 체결이 잘 된다. 그래서 철근의 면의 기준이 초과한 경우에는 커플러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철근의 면이 기준치를 넘지 않은 경우는 양호하게 커플러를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플러에 대한 설명과, 음, 철골과 알씨의 접합 부분에 대해서 커플러를 많이 사용한다. 아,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본 강의를 마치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한조각케 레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커플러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봤기 때문에 커플러, 시공 위치, 커플러 시공 위치는 응력이 적은 곳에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로 주거는 인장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대야 되니까 이음 위치는 압축 쪽에 쓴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알겠지만 그 기둥과 보를 한번 그려보고 위치, 위치와 모멘트에 따라서 그 이음의 위치가 적절한 부분이 어딘지를 한번 우리가 음, 해보도록 하죠. 자, 이거는 기초다, 기초라고 봅시다. 기초. 자, 이 기둥 땅이 이렇게 되어 있다. 자, 중력 방향에 힘이 작용이 되면 음, 모멘트를 한번 그려보죠. 모멘트. 이 중심축, 중심축에 대해서 이 중심축에 대해서 모멘트를 한번 그려봅시다. 뭐, 물론 전단을 그려도 관계없는데요. 자, 모멘트를 한번 그려보면 부모멘트 발생하죠. 중앙부 이렇게 발생합니다. 그죠? 이렇게 발생하고 이렇게 돼서 여기 발생하죠. 이렇게 된다 칩시다. 자, 그러면 인장되는 부분, 자, bending moment가 마이너스 되는 부분, 이 마이너스 되는 부분, 플러스 되는 부분. 자, 이 마이너스는 상부가 인장이죠. 플러스는 하부가 인장이죠. 이 기사 시험에 많이 나오죠. 예, 그거를 한번 제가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러면 사분의 일을 이렇게 한번 이 친구들을 나눠 봅시다. 자, 이렇게 나누죠. 이렇게 사 등분. 자, 기둥도 사 등분 해보죠. 기둥. 자, 기둥도 사 등분. 기초도 사 등분을 한번 해보죠. 자, 이게 보고, 이게 기둥이고, 얘가 기초입니다. 기초. 여기 마찬가지로 기둥이죠. 자, 중심축 중심으로. 자, 압축되는 부분. 압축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그죠? 자, 이 부분 보의 중앙 상부가 압축이죠. 압축. 압축되는 부분 한번 보죠. 압축되는.
자, 기둥은 물론 압축력이 작용하지만 여기 인장력, 압축력이 작용하는 것을 예, 한번 표현해 보죠. 물론 기둥은 전체적으로 압축을 하지만 실제로 bending에 대해서 압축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인장이고 압축이니까 이렇게 되죠. 반대로. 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죠. 자, 다 됐습니다. 자, 압축되는 부분을 제가 형광색으로 칠했죠. 그래서 철근을, 철근을 이음을 할 때는 이 보세요. 철근이 이렇게 주근이 가면 이음은 이곳에서 커플러를 체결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뭐 정착은 이렇게 이루어지겠죠. 이게 도 마찬가지입니다. 보가 정착이 되려면 하부 압축건도 여기서 커플러를 체결하고 여기서 커플러를 체결해서 정착을 하는 게 좋다. 자, 커플러 위치 한번 볼까요? 자, 뭐 얘 제일 중앙이 좋습니다. 제일 중앙에. 뭐 안 되면 이쪽에 해야 되는데 뭐 커플러 위치를 여기라 합시다. 커플러 위치. 얘 커플러 위치, 얘 커플러 위치. 아시겠죠? 자, 기둥의 주근을 한번 볼까요? 기둥은 어차피 이쪽으로 정착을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철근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가급적 이쪽에 하면 되는데 이쪽에 아까 응력 전환대 이쪽에 상부 모가지 하부 모가지는 하지 말랬죠. 그래서 정착 커플러를 하게 되면 기둥은 어쩔 수 없이 중앙에 하게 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중앙에, 기둥의 중앙이 제일 좋죠. 그래서 이렇게 정착을 하면, 자, 커플러는 어떻게 됩니까? 기둥의 커플러는 여기가 가장 좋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물론 여기다 해도 되는데 여기는 지진이 왔을 때 이 부분이 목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커플러 사용 금지입니다. 만약 해도 관계는 없지만 여기는 이음을 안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커플러를 사용하는 가장 좋은 위치는 기둥은 중앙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응력이 제일 작으니까요. 여기 물론 사용해도 되지만 가급적 피하는 게 좋고요. 이 응력 전환대 상부 하부 부분은 그 겹침 이음이 요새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압접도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용접을 하면 안 되고 겹침 이음도 안 되니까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커플러를 가능하게 할 수는 있지만 커플러를 체결하더라도 이 부분에 하는 게 좋습니다. 그죠? 네, 이해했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저 기초는 반대입니다. 반대. 음, 반대. 예, 반대니까 이렇게 어, 지금 파란색으로 해야 되네요. 음. 철근이 어디에 커플러 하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정착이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커플러는 여기다 하는 게 좋죠. 하부권 여기 중앙에. 그 다음에 여기 저도 마찬가지죠.
음, 여기 커플러 이렇게 정착이 된다 치면, 물론 이렇게 정착이 되죠. 기초는 위로 정착이 아니고 정착은 이렇게 구십 도 밑으로 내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커플러는 이쪽이 되는 거죠. 이쪽, 이쪽. 압축대. 아시겠죠? 그럼 여기는 기둥은 똑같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내려서 정착을 하고 내려서 정착을 하는데, 커플러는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정착이 되죠. 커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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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플러. 아시겠죠? 그래서 커플러의 시공 위치는 다음과 같고요. 자, 기초 아까 저번 시간에 복습을 해볼게요. 기초는 상부 주거는 하부로 꺾고 하부 주거는 상부로 꺾는다. 제일 첫 시간에 했죠. 자, 기둥의 구십 도 후크는 내려와서 이렇게 꺾죠. 꺾는다. 그 다음에 기둥 철근의 백삼십오 도 후크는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복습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빌라를 지을 때 이 친구를 이음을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감리하는 현장은 이 이음을 하지 않고 이 팔 미터를 바로 끊어와서 로스를 남기고 그냥 위에 구십 도 보세요. 요 커플러 자체를 안 합니다. 저는 구십 도, 구십 도 후크를 하고요. 그냥 이 철근을 한 번에 잊지 않고 가져옵니다. 그래서 시공을 이렇게 시켜요. 제가 지금 시공한 모습인데 여기 이음이, 이음이 없어요. 이음. 이음 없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굳이 이을 필요가 없죠. 어차피 철근 정측단이 팔 미터로 놓으니까 육 미터짜리 가져와서 끊어 쓰면 되죠. 예, 끊어서 로스가 나는 된 부분은 다른 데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요걸 이어 쓰는 거는 요즘, 어, 비효율적이다 생각해서 저는 커플러를 이으려면 중앙부에 있고 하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통째로 이렇게 조립을 해라, 이렇게 제가 지시를 합니다. 이상으로 커플러, 커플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합니다.